안녕하세요, 골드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qm6 가솔린 RE 시그니처 모델입니다. 십구 년 사월식의 일 인 신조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우선 차량 보겠습니다. 어, 외장 컬러는 블랙 바디고요. 어, 실내도 블랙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옵션은 S링크 들어가 있고요. 스마트 파워 테일게이트 들어가 있습니다. 현재 실주행거리 이만 사천팔백오십육 킬로미터 되어 있고요. 어, 일 인 신조차고 주행거리가 얼마 안 되었기 때문에, 어, 실내 내장 상태 또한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스 사운드 되어 있고요. 안에 내비게이션, 멀티미디어 팩 되어 있고, 그리고 블루투스 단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안에 열선 그리고 통풍 시트 되어 있고요. 어, 스마트 키는 지금 여기 제가 하나 빼놨는데 하나는 사무실에 있습니다. 총 두 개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전자 파킹 되어 있습니다. 지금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시트가 굉장히 깨끗합니다. 어디 오염된 부분도 없고 내장재 또한 굉장히 깨끗한 상태로 되어 있고요. 핸들 상태 또한 이것도 아끼시려고, 차 아껴 타시려고 이 카바 씌워놨는데 그냥 떼시면 되고요. 아, 전체적으로 다 깨끗합니다. 운전석 전동 시트 되어 있고요. 어, 뒷좌석 또한 이쪽에 ambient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뒷좌석은 거의 사용가 없을 정도로 사용 안 한 것처럼 깨끗하게 잘 되어 있고, 안에 유에스비 포트 되어 있고, 열선 시트는 네, 이쪽에 되어 있습니다. 열선 시트 되어 있고요. 어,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깨끗하고 타이어 트레드 상태 또한 뒷바퀴는 지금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되고, 휠 상태, 휠 정말 특 A급입니다. 정말 깨끗하고요. 뒤쪽 바디 한번 보겠습니다. 어, 뒤쪽 또한 뭐 생활기스는 검정색이다 보니 조금 보일 수는 있겠는데요. 심한 건 안 보이고, 트렁크도 이거 옵션입니다. RE 시그니처 최고 등급이지만 이것도 추가 옵션인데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고, 어, 트렁크 또한 이쪽에 매트를 다 깔아 놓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 차 굉장히 아껴서 타신 게 티가 나죠. 이렇게 되어 있고, 누르면 다시 내려갑니다. 조수석 쪽 측면 쪽을 봤을 때도 크게 보이는 스크래치 없고, 어, 여기는 이렇게 하얀색 투명색 스티커를 붙여 놓으셨습니다. 왜냐면은 기름 넣으실 때, 어, 손때 많이 묻으면 기스 나실까봐 이쪽에 피피에프 해놓으셨고, 그리고 이렇게 문 엣지 보시면은 이쪽에도 다, 예, 문콕 나지 말라고 이렇게 다 필름을 다 붙여 놓으셨습니다. 이것도 다 돈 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조수석 상태 또한 이쪽에도 전동 시트가 되어 있고요. 지금 디젤 모델보다 가솔린 모델이 굉장히 인기가 많습니다. 그리고 뒷바퀴 휠 상태 또한 굉장히 좋습니다. 깨끗하고요. 천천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앞타이어 테레 상태 또한 앞타이어가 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한 칠십오 퍼센트, 팔십 퍼센트 되는 것 같고요. 휠 상태 특 A급입니다. 좋습니다. 엘이디 라이트 되어 있고 본네트 또한 크게 보이는 돌발 자국 안 보이고 깨끗하게 관리 잘 해주신 걸 볼 수 있겠습니다. 십구 년 사월식에 주행거리가 이만 오천 킬로미터도 안 되고 아직 제조사 보증 남아있고, 어, 외관 상태 굉장히 깨끗하고 실내 또한 비흡연차라 굉장히 관리 잘 되었다는 걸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제가 요즘에 차 영상 안 찍은 지 오래됐는데요. 어, 앞으로 좀 많이 찍겠습니다. 지금 찍을 차는 많은데 금리 때문에, 금리 때문에 좀 고가차는 못 찍고 있고 이렇게 약간 저렴한 차 위주로 해서 좀 많이 찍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qm6 RE 시그니처 판매가는 이천이백만 원입니다. 차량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전화나 문자, 카카오톡 주시고요. 제가 차량 판매만 하는 게 아니라 매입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지금 타고 계시는 차량 판매 의사가 있으시다면 문의 주시면 친절히 상담 후 전국 어디든 찾아뵙고 있고요. 이 차량 외에 찾으시는 차량 있으셔도 제가 최대한 맞춰서 찾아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혼자 촬영을 하고 편집하느라 부족한 부분이 굉장히 많은데요. 많이 봐주시고 연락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구독 좀 부탁드릴게요.